브라를 하기 시작한 이후로 평생 몸을 자유롭게 또 편안하게 해줄 그런 브라를 찾았었어요. 8년 전 인생 브라를 만나기 전까지는요. 더 새로워진 저의 8년간의 동반 브라 인생 브라를 소개할게요. 기존 베이지 컬러에 베이비 핑크 한 방울이 더해진 핑크 베이지 컬러로 새로 태어났어요. 2, 30만원대의 신형 와코루의 동일한 최고급 원사를 사용하고 있고요. 더 젊어진 패턴에 더욱 얇고 더욱 가벼워진 new 인생 브라예요. 최대한 봉제선을 배제하여 어떠한 걸리적거림도 없는 쓱 입고 벗는 브라탑이죠. 손바닥이 훤히 다 비칠 만큼 얇은 원단이지만 짱짱하면서도 몸에 편안하게 핏된답니다. 전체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고 가슴 아래 그물망 메쉬 원단이 통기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. 또한 가슴을 감싸고 있는 디자인의 넓은 어깨끈은 어깨를 피로하게 하지 않아요. 몰드컵은 두 가지 컬러에 라지부터 4X 라지까지 5가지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. 컵 형태에 따라 소프트 컵과 몰드컵 두 가지 디자인으로 선택 가능합니다. 소프트 컵은 매우 얇은 순면 패드로 제작되어 있고요. 가슴이 큰 편이거나 가슴 형태가 잡히는 걸 원치 않으신 분께 추천드려요. 몰드컵은 얇은 몰드로 가슴 모양을 예쁘게 잡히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어깨끈에서 가슴골로 또 어깨끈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U자 형태로 가슴을 더 편안하게 받쳐주고 또 가슴을 예쁘게 보이게 합니다. 소프트 컵은 두 가지 컬러에 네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. 몰드컵은 두 가지 컬러에 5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인생브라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제작된 세트 팬티입니다. 세트 팬티 역시 더 얇고 더 가볍고 더 부드러워졌어요. 얇으면서 hemline의 팬티라 배와 힙에 어떤 자극도 없이 편안하게 감싸줍니다. 레깅스 안에 입어도 팬티 라인이 도드라지지 않는 편안한 밀착감을 느껴보세요. 세트 팬티는 두 가지 컬러에 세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저의 추천 팬티죠. 인견 팬티는 사계절 내내 입어도 괜찮은 팬티인데요. 인견 원사로 짜여져 시원함과 통기성이 매우 우수하고 신축성이 또 뛰어나요. 힙 라인에 절개선이 없이 하나의 원단으로 짜여져 있어서 더욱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놀랍도록 뛰어난 신축성과 배와 허리, 옆구리 사이까지 편안하게 감싸줍니다. 컬러는 베이지, 코코아, 블랙 세 가지 컬러가 있고 또 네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세트 팬티와 인견 팬티 어떤 팬티를 선택하셔도 얇고 시원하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
새롭게 선보이는 인생브라 쿨 러닝이에요. 쿨 러닝 역시 인생브라와 동일한 디자인과 초경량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. 놀랍도록 가벼운 원단에 놀라운 신축성까지 느낄 수 있어요. 입어보면 몸에 부드럽게 착 감싸주는 느낌이 습한 여름에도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. 최소한의 봉제만 사용해서 어떠한 배김 없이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두꺼운 러닝은 싫은데 배는 감싸고 싶으신 분들은 한겨울에도 입기 좋을 거예요. 쿨 러닝 역시 소프트컵과 몰드컵 두 가지 디자인이 있고 엑스라지부터 4XL까지 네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. 볼수록 입을수록 또 놀랍고 감탄이 나오는 인생브라예요. 이렇게 얇게 가볍게 그러면서도 짱짱하고 시원하기까지 한 인생브라죠. 최고급 원사이면서 또 40년의 기술력과 국내 자체 생산이기에 가능한 퀄리티입니다. 여름철 비침이 심한 옷을 입을 때도 인생브라는 가슴과 윗배까지 감싸주기 때문에 하나만 입어도 전혀 민망하지 않아요. 저는 줄곧 인생브라 하나만 입고 있어요. 배 부분에 비침이 걱정이신 분들은 앞서 보여드린 인생 쿨러닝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올여름은 유례없는 더위가 온다고 해요. 아직도 답답한 브라에 몸을 맞추고 계셨다면 입은 듯 안 입은 듯 잠잘 때도 벗지 않게 되는 인생 브라를 꼭 경험해 보시길 바래요. 제가 8년 동안 단 하나의 브라만 고집한 이유를 아시게 될 거예요. 더 시원하게, 더 편안하게 새로운 인생 브라를 만나보세요. 뉴 인생브라 공구 기간은 6월 25일부터 30일까지이며 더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을 참고 바랍니다.
Maybe with the drops lost in the ocean, drifters follow.